하나, 둘, 셋. 일단 지금은 뭐를 하고 있냐면 우리가 지금 배가 좀 부릅니다. 그래서 너무 배 안 부른 약간 디저트용 안주를 찐만두를 할 거거든요. 냉동만두가 그러니까 되게 쉽잖아요, 대하기가. 그리고 조리법에 따라서 또 귀한 안주로 바뀝니다. 저는 이제 밑에만 살짝 태우듯이 구운 다음에 찌는 걸 좋아하거든요. 아, 형이 어떻게 먹으라고 써줬는데 얼음 타서. 이제 만두를 쪄서 먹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이런 느낌으로다가 좀 밑에를 좀 태워줘야 돼요. 확실하게 한 면은. 요랬을 때 물을 부어. 이거를 약불로 찌는 거예요. 물기가 거의 없어질 때까지. 그러면 속이 진짜 야들야들한 정말 뭐랄까 한 2만 원 주고 먹을 만한 만두가 돼 있어요. 꼭 드셔보세요, 여러분. 자, 일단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안주를 또 급하게 만들고 지금 카메라를 켠 이유가, 아하, 제가 또 사랑하는 분께서 또 이제는 정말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지만 별걸 다 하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정말 이분은 어디까지 가시는 건지 정말 놀랄 따름입니다. 정말 저의 목표이신 분답게 와, 이제 또 새로운 사업을, 와, 어우 시원해. 아, 우리 시경이 형이 2024년에 인공감미료 무첨가 12도의 탁주를 여러분 제조를 또 하셨거든요. 이게 근데 잠깐만, 내 얼굴로 하면은 이게 그렇지, 여기 그치. 안녕하세요, 성시경입니다. 자, 받으신 상품은 내년에 출시될 인공감미료 무첨가 12% 탁주입니다. 세상에 공개되기 전 소중한 분들에게 먼저 선보이고자 보내드립니다. 좋아하는 사람들 맛있는 음식과 함께 드시고 솔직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자요. 성시경 드림. 이렇게 시경이 형이 아, 또 이렇게 선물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또 지금 좋아하는 우리 매니저와 함께 시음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저한테 정확히 이렇게 연락했습니다. 우리 시경이 형이 막걸리 마셔봐, 얼음 타서 좀 녹은 후에 진한 발라드 맛, 이렇게 톡을 주셨거든요. 아, 그래서 이게 저 맛없으면 저는 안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이 사장될 가능성도 있지만 일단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실 텐데. 아, 참고로 제가 왜 이렇게 텐션이 up돼 있냐면 사실 오늘 우리 한블리 한문철 변호사님과 함께하는 한문철의 블랙파스 리뷰 한블리의 회식을 지금 하고 치사량이 아니에요. 적당히 마시고 이제 매니저는 집에 가는 길에 너 혹시 많이 됐니? 매니저도 지금 술이 좀 덜 됐어요. 그래서 잠깐만, 그러면 오늘 시경이 형이 지금 준 지 며칠 안 됐는데 요걸 한번 때려보자. 그래서 오늘 시간을 좀 마련을 했고요. 자, 이제 ASMR 뚜껑부터 가겠습니다.
자, 향을 맡았을 때는 이 되게 농도가 짙은 막걸리의 그 향이 나요. 백걸리를 제가 좀 많이 마셨거든요. 백 선생님과 막걸리 많이 마셨는데 제가 살짝 여쭤봤어요. 백걸리 같은 거냐? 라고 했는데 우리 시경이 형이 그러신 건 아니고, 왜냐면 또 시경이 형과 백쌤도 사이가 가까우시기 때문에 시경이 형 매니저님 왈, 아, 백걸리보다 이게 더 진하지 라고 <laughs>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직접 제 몸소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잔은 그래도 원액을 좀 먹어봐야죠. 참, 이거 그냥 하면 안 돼. 정량을 따라야 된다고. 기다려요. 아, 이게 또 얼굴 따라오게 돼 있어서, 아, 날 따라오는군요. 아, 이게 요즘에 인공지능 시스템 너무 잘 돼 있어요. 이게 날 따라. 자, 저희 집엔 또 이렇게 칵테일 계량할 수 있는 요 계량 컵이 있습니다. 저를 믿으세요. 30ml 딱 따랐습니다. 30ml씩 정량으로 짠. 일단 안주 없이 마셔볼게요. 이게 술만의 본연의 맛을 느껴봐야죠. 와, 진짜 진한데 이 안에 그 약간 탄산음료 먹을 때 느껴지는 그 청량한 느낌이 좀 나요. 아, 되게 달다. 근데 이게 달달함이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맛인 것 같아요. 그 넘길 때 그냥 달기만 하면 그냥 솔직히 음료수랑 뭐가 다르겠어요. 근데 이거는 넘길 때 그 약간의 그 텁텁함이 있긴 한데 텁텁함이 기분 나쁜 건 아니고 이 막걸리를 먹을 때 우리가 늘상 지나쳐가는 그 약간의 텁텁함이 있는데 그 안에서 달달함과 그 적당한 도수 그리고 우리가 탄산음료에서 먹을 수 있는 청량감, 이거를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원액으로 때리기에는 먹다 보면 죽을 수도 있겠다. 지금 딱 한 잔 먹었는데 아까 내가 먹었던 술들이 그냥 다시 지금 올라오고 있어. 얼음 타서 좀 녹은 후에 먹을 수 있는 진한 발라드 맛이 과연 무엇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만, 저 안주를 잠깐 좀 챙기러 갔다 올게요. 와, 거의 완성됐어. 와, 이거 맛있을 수밖에 없다. 딱 열면서 공개해야지. 아직도 나 쫓아오고 있었구나. 자, 나를 잡으면 안 되는데. 짜자잔. 아, 잠깐만, 나 잡으면 안 돼. 내가 잠깐 사라졌다 오면 나를 인식 못할 거야.
이제 인식 못하지? 오케이. 이게 바로 딱 술 취했을 때 먹기 좋은, 약간 밑에만 살짝, 아, 이게 좀 맛없어 보이는데? 물을 내가 너무 많이 넣어서. 좀 녹았으니까 한잔 해보죠. 사실 이렇게 먹으라고 했거든요. 원작자가 원액보다는 조금 녹은 상태에서 먹으라고 해서. 당신의 눈동자에 건배. 아, 이게 확실히 얼음을 넣어서 먹으니까 도수는 좀 내려가는데 완전 시원해져서 이게 들이붓기에 좋은 느낌이 됐어요. 와, 진한 발라드네. 근데 사실 진짜 진한 발라드는 완전 원액이 좀 더 진한 발라드인 것 같고, 아, 근데 이게 술꾼들이 좋아할 만한 확실히 맛이고, 그 막걸리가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몸에 좋은 술로 유명하거든요. 몸에 좋은 술이 어디 있겠냐면은 변비에 좋고 면역력 향상. 요즘에 사실 우리 코로나 이후에 면역력 다들 떨어져 있죠. 그 다이어트에 좋다네요. 피부 미용에 좋고요. 통풍에도 좋고요. 성인병을 예방해주고 항암 효과를, 잠깐만,
술이 어떻게 통풍이 좋아요?
요산 수치를 줄어들게 해서 통풍을 예방해준대. 포만감을 주면서 적절한 탄수화물이 있기 때문에 밥을 먹지 않고 막걸리만 드시면 <laughs> 일단 맛에 좀 집중하죠. 자, 마실 텐데. 아, 이게 확실히 얼음이 녹을수록 더 먹기가 좋아져요. 그 달달함에 좀 끝을 맛볼 수 있는 느낌? 제가 또 막걸리계 에르메스라고 불리는 저 뭐냐, 해창 18년, 그거를 제가 <laughs> 너무 웃긴 게, 아니 딘딘이가 맨날 저한테, 단단이가 형 해창 막걸리 18년산 먹어봤어? 그래서 아니 뭔데? 아, 형 그거 안 먹어봤어? 아, 형, 나 그거 아는 형이 겨우 뺏어 보내줬어. 그래서 그래? 그렇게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형. 내가 형 나중에 형 맛보여줄게 했는데, 제가 우연히 그걸 뭐 선물을 받았었나 아니면 뭐 어떻게 하다 마셨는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너무 맛있어서 백쌤한테 그걸 얘기를 했지. 근데 그때 백쌤이 마셔볼래? 그래가지고 백쌤이 백걸리를 보내주신 거예요. 근데 백걸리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섯 병을 보내주셨는데 그날 다 때렸거든요. 와, 모자라더라고요. 그만큼 너무 맛있었는데 이게 백쌤 안 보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거의 백걸리급으로 맛있지 않나 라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백쌤 모르게 해봅니다. 와, 이거는 딘딘이도 못 먹어봤을 거 아니야. 어휴, 아, 시경이 형 형한테만 보냈어? 짜증나는데? 이럴 것 같긴 한데. 취할 텐데.
아니, 나 갑자기 생각나는 게 시경이 형 만날 텐데 갔을 때 진짜 웃겼던 게 전날 톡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형이 그날 촬영이 안 된다는 거예요. 며칠 전에. 그래서 다음날 광고 촬영이 있다는 거예요. 뭐, 광고 촬영이면 아무래도 술 마시기 좀 뭐 하실 수 있긴 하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니까 저도 어차피 다음날 또 촬영이 있었어서 형 그러면 낮부터 시작해서 그냥 짧게 하시죠. 그래서 그래, 내일은 뭐 짧게 마시자. 그래서 짧게 먹기로 했어. 근데 난 그 전날 뭐 일하고 이러다가 잠을 좀 또 좀 늦게 자고 이래가지고 잠을 거의 못 잤지. 좀 녹음 다음 날이었죠, 그게. 막 좀 몸이 아프기도 했고, 그래서 다음날 막 코 완전 좀 막혀있는 상태에서 갔어. 좀 몸이 좀 안 좋았는데 어쨌든 형이랑 재밌게 해야 되니까 갔어. 그래서 뭐 형도 다음날 광고라고 하니까 뭐 적당히 드시겠지 하고 마시는데 글라스에 갑자기 소주를 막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나는 또 내가 게스트니까 난 적당히 마시는 느낌 보여드리고 해야 되는데 형 진짜로 드시는 거예요. 또 호스트니까 아마 게스트 배려 차원에서 조금 드시는 건가 했는데 그렇게 계속 드시는 거야. 그렇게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그래서 아니 이 형 내일 광고인데 이렇게 마셔도 되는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 그날 뭐 몸도 안 좋긴 했는데 <laughs> 필름 끊겼어요. 기억이 안 나. 내가 어떻게 왔는지 기억이 안 나고 그냥 내가 자면서 깼을 때는 자정이었어요. 자정. 그러니까 깨서 <laughs> 8시간 동안 술 먹고 잠든 거야. 와, 나 그때 그러고서 내가 감기를 3주를 앓았잖아요. 이게 대단한 거야 이게. 그 형이 전날 그랬어. 형 너무 기대돼요. 어제 너무 마셔서 술병. 형 오늘 참으셔야 됩니다. 저도 너무 땡기는데 참고 있습니다. 너가 많이 마셔줘. 형 전 내일 생각만 하면서 참는 중중. 참지 마. 형 오늘 안 드실 거죠? 내일 같이 마셔요. 먹을 속이 아니야. 요즘 진짜 체력이 안 좋아. 그러고서 다음날 내가 필름 끊겨. 와, 진짜 이 형은 진짜 방송가에서 막 저 술 잘 먹는지 않냐고 막 물어볼 때마다 저는 그런 시경이 형 같은 사람이 아니다. 난 그런 괴물이 아니다. 나는 진짜 일반적인 소시민이다. 평범한 사람이다 라고 늘 얘기하는데, 아니 근데 이게 뭐 나쁘게 하는 게 아니라 형을 너무 좋아하는 마음에 여러분 다들 시경이 형 팬분들께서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진짜 진짜. 아, 이게 또 술 마시다가 마시니까 더 맛있다. 사실은 백쌤도 이제 결국에는 우리나라는 이런 프리미엄한 술을 찾게 될 것이다. 우리가 나중에는. 저희 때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무조건 소주였어요. 무조건 소주. 근데 좀 요즘 친구들은 또 다르더라고요. 요즘에는 또 하이볼이라는 게 또 많이 대중화가 되기도 했고, 뭐 막걸리도 요즘에 많이 마시고, 점점 아마 사람들 눈높이는 높아져 갈 것이다. 그러면 너만의 술을 만들자. 생각보다 이게 어렵지 않다. 그래서 저도 지금 약간 앨범도 준비하고 이러느라 좀 현생에 치여서 준비를 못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한번 술을 한번 만들어서 나중에. 근데 저는 막걸리 쪽은 아니고 좀 개인적으로 위스키 쪽을 좋아해서, 아니 물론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는 백걸리랑 시경이 형 거 마시면 되고, 저는 이제 위스키 쪽으로 해가지고 좀 살짝 해서 팬분들께도 뭐 이렇게 막 추첨을 통해서 좀 드리고 막 이런 이벤트 같은 것도 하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우리 시경이 형 성시경 막걸리와 함께 한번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짧게나마 우리 이게 시경이 형께 도움이 되길 바라며, 그 아까 말씀드린 엑기스류의 그 농후한 그 목넘김 이런 게 포함이 돼 있어서 아마 애주가분들은 좋아하시지 않을까. 원샷. 아, 이 맛으로 판다면 저는 추천하겠습니다. 자, 취해요. 잘 취해요.